자, 여기는 장수 논개 수상 레저타운입니다. 여기에서 저는 오늘 저기 웨이크보드를 한번 타볼 거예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경사가 엄청나니까 어휴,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저기 가가지고 지금 쳤는데 벤치도 있고 위쪽에도 있고 이쪽에는 뭔 캠핑장? 캠핑장 같이도 되어 있고 그 뭐지? 그 바베큐장이 있어요. 저희는 일단 밥을 먹고 고기랑 이런 걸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보드를 타고 좀 쉬다가 갈 예정입니다.
자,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자, 이쪽에 보이는 것들이 스키입니다.
<laughs> 영상을 찍어야 되지.
스키.
음. 아, 무거워.
그리고 저기 왼쪽에 보이는 것들이 웨이크 보드고요.
아, 겁나 무겁네. 어, 보트 이쁘다.
저는 이 웨이크 보드를 타러 왔습니다. 일단 타기 전에 그 위쪽에 있는 바베큐장이에요. 바베큐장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예정입니다. 풍경 좋죠? 자, 포장해온 치킨도 좀 먹고 이렇게 숯불도 펴주고 있습니다. 한 이만 원인가 추가를 해주면은 되더라고요.
어, 맛있겠다. 어, 고기 잘 구우시네요?
고기 뭐 불이 굽는 거지 뭐.
아, 또 겸손.
올 때 그렇게 욕했었는데 날, 날 뜨거운 날 <laughs> 고기 누가 구울 거냐고.
네, 아주 고기가 잘 구워졌습니다.
음.
정말 한 개.
자, 밥을 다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기초 교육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.
제가 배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앉아 계셔야 돼요. 쪼그려 앉아 있어요. 다시 해볼게요.
이렇게 지상에서 잠깐 설명을 해주신
그럼 이 발은 계속 이렇게 있어요? 저쪽으로?
아니죠.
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는 물속에서
중심이 중심 배가 쭉 당기고 있잖아요. 그 앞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.
그러면 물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습니까?
다시 한번 교육을 받고
이렇게?
<laughs> 엉덩이 들면 안 되죠.
그러니까 엉덩이를 이렇게 높게 돌면 안, 높게 돌면 뭐 당연히 넘어지죠.
계속. 아. 네.
앞에를 보고 이렇게 일어나면 돼요.
그 다음에 웨이크보드를 타러 가게 됩니다.
물 보면 무조건 빠지니까.
근데 전부 다 교육은 하진 않고 한 부분만 시범적으로 이렇게 좀 보여주시더라고요.
네, 처음에는 이렇게 봉을 잡고 연습을 하게 됩니다. 지금 이렇게 한 번에 일어서는 것도 굉장히 힘든 거라고 해요. 저 정도면 엄청 잘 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뭐야, 왜 잘 타?
잘 타네.
뭐야, 왜 잘 타?
저는 처음에 일어나는 거 실패했습니다. 그리고 다들 운동신경이 좋아서 이렇게 끈도 잡고 잘 타더라고요.
나이스!
네, 터미네이터!
다들 잘 타죠?
터미네이터, 터미네이터! 엄지척, 엄지척!
<laughs>
네, 다들 전부 다 이제 일어서서 탈 수 있게 됐어요. 두 번 만에. 초보 교육하고 봉 잡고 한 번 타고 두 번째는 거의 다 서서 잘 타더라고요.
아, 잘 탄다.
아쉽, 아쉽게도 제가 타는 영상은 제가 촬영을 하는 중이어가지고 없네요. 아쉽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팀 에이스, 아, 경력 있는 저희 팀 에이스의 웨이크보드 한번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에 이런 수상 레저 스포츠 같은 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경험해봤는데 어, 굉장히 매력있고 재미있는 스포츠였습니다. 이번 여름에 한두 번 정도는 한번 더 가볼 생각이에요. 그때는 저도 우리 팀 여기 에이스처럼 지금 점프하러 가는 거거든요. 이렇게 점프도 할 수 있게끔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 장수, 논개, 수상, 레저 빠지라고 하더라고요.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